여러분, 환절기만 되면 감기 때문에 고생하시는 시니어분들 많으시죠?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감기 예방 꿀팁을 준비했어요. 첫 번째, 손 씻기. 외출 후에는 무조건 손을 깨끗이 씻는 거 잊지 마세요. 비누로 꼼꼼하게 삼십 초 이상 씻는 거 아시죠? 손만 잘 씻어도 감기 바이러스 안녕. 두 번째, 물 마시기. 물을 자주 마시면 몸속 수분 유지를 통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된답니다. 하루 여덟 잔 이상 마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물 대신 따뜻한 차도 좋아요. 세 번째, 실내 환기. 실내 공기를 자주 환기시켜서 쾌적하게 유지하세요. 감기 바이러스는 습하고 탁한 환경을 좋아하거든요. 마지막으로 예방접종. 독감 예방접종은 필수입니다. 잊지 말고 꼭 맞으세요. 이 꿀팁들만 잘 지킨다면 올 환절기 감기는 걱정 없을 거예요. 우리 모두 건강하게 환절기를 이겨내 보자고요.